자, 또 단어를 봅시다. For a moment, 잠시 동안, 잠시. 자, 알리사 굉장히 당황하겠습니다. 그죠? Joke, 농담하다. Serious, 진지한, 심각한. Scare, 무섭게 하다, 겁주다. 자, 아까 이제 조건 부사절을 나타내는 접속사 네 개가 있다 했죠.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Provided that, providing that, 여기서는 provided that이 나올 겁니다. If, 만약 뭐뭐라면. In case, 할 경우를 대비하여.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우리 책에 나오는 거는 as long as, provided that, 그다음 unless. Firmly, 굳게, 단단히. Lock, 고정시키다, 잠그다, 고정시키다로. Prove, 입증하다, 증명하다. Just in time, 제 시간에 맞춰, 때마침. With a bitter face, 쓰라린, 씁쓸한 표정으로. The above is, 이상은 뭐뭐입니다. 윗글은 뭐뭐입니다. 라고 해석할 겁니다. Shortened, 축약된. Version, 개작. Version이라고 해도 됩니다. 그죠? The opening of, 뭐뭐의 도입부. Tough, 힘든. Make a choice, 선택하다. Disastrous, 처참한, 비참한. Resume, 재개한단 말이, 다시 시작한단 말 같은 말입니다. Normal, 정상, 보통. Factor, 요인. Water shortages, 물 부족, 부족이라는 의미죠. Address, 다루다, 해결하다, 처리하다, 뭐뭐에 대응하다. Agriculture, 농업. Reality, 현실. For a moment, 잠시 나는 생각합니다. 이 that이 생략됐겠죠, 그죠? 그가 농담을 하고 있다 생각하지만 그런 다음 나는 깨닫습니다. 또 that이 생략됐죠. 그가 serious, 진지하다. 농담 아닌 것 같다. Excuse me, 뭐라고요? 그는 여전히 미소 짓고 있다. 그러나 그의 눈은 겁을 주는 거죠. 그죠? 무섭게 합니다. 나를. As long as, 중요한 문장이 되겠죠. 그죠? As long as 때문에 뭐뭐 하는 한 그의 손이 단단하게 locked be pp be pp 이런 거 잘 하셔야 돼요. 현분, 과분 구분 못하면 안 됩니다. On the handle of our cart, 우리 카트의 손잡이에 그의 손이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 한 there is nothing, 없어. 뭐가 없어?
Prove that, that 이하를 증명할 방법이 없어. 그것이 우리의 것이고 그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할 게 없다. Is there a problem here? 여기 무슨 문제가 있나요? 그것은 우리 베이절 삼촌이다. 그가 도착했다. Just in time. 제 시간에 맞춰. 때마침. Not at all. 아니에요. 그 남자가 봅니다. Eyes를 썩은 표정, 쓰라린 표정으로, 그죠? 씁쓸한 표정으로. 그리고는 떠납니다. 자, 이제 이때까지 있었던 이제 이야기가 끝났어요. 이제 이야기 끝이 나고 이제 정리합니다. 위의 글은, 즉 이상은 인데요. 줄여진, 축약된 개작 내용입니다. 뭐의? 소설 드라이라는 소설, 드라이 소설 이름이 드라이예요. 드라이라는 소설의 도입부의 줄여진, 축약된 개작 부분입니다. 판입니다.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드라이의 소설 드라이의 시작 부분을 조금 줄여서 이렇게 한번 글로 표현해 봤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것은 소설 드라이는 말합니다. 이야기를 한 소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전체가 목적어입니다. 그죠? 어떤 이야기냐면 소녀가 또 선행사예요. 관계대명사. 어떤 소녀? Who has to make tough choices. Make choice 선택하다. Tough 힘든 선택을 해야만 하는 한 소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뭐를 위한 선택이냐면은 그녀의 가족을 위한 선택. 뭐 동안? Disastrous California drought. 처참한 캘리포니아 가뭄 동안. 그녀의 원치 않는 모험은 끝이 납니다. 뭐 할 때? 접주동이겠죠. 그 물 공급이 재개되고 삶이 돌아오는 거죠. 정상으로 돌아올 때 그녀의 원치 않는 모험이 끝이 납니다. Provided that, 이거는 provided that 때문이죠. 그죠? If죠, if. 만약 the factors contributing 현분이죠. Contribute to에 기여하다. 물 부족 worldwide 세계적으로 얘가 접이니까 접주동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주어겠죠. 그죠? 전 세계적으로 물 부족에 기여하는 요인들이 are not addressed 해결되지 않는다면 뭐를 포함하여 climate change 기후변화, 인구 성장 그리고 농업을 위한 너무 많은 물 사용 농업용수 과다한 사용, 그죠? 농업을 위한 너무 많은 물을 사용하는 것을 포함하여 이런 전 세계적인 물 부족에 기여하는 요소들이, 요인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가주어, 진주어. 이 이야기는 될 수 있어요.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본문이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추가 지문 가봅시다. 추가 지문. 기하석. 기하석이 이 뭐 굶주림의 돌. 가봅시다. Drought 가뭄, 한발, along을 따라서 요거는 전치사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명사 온다는 얘기죠. Read라고 적혀 있다. Across Central Europe, 중부 유럽 전역에 typically 일반적으로 보통 remain 있다 남아 있다 underwater 물속의 수중의 water level 수위 물높이 retreat 줄어들다 후퇴하다 퇴각하다 움푹해지다 visible 보이는 가시적인 significant 중대한 중요한 같은 말이죠. Bear 갖다 지니다 harvest 수확 양 shortage 부족 hardship 고난 urge urge는 뒤에 목 to죠. 그죠? 목적어 to 부정사 촉구하다 충고하다 be prepared 준비하다 continuation 지속 계속 persist 지속되다 decade 10년 predict 예측하다 suffer from으로부터 고통받다 effect 영향 결과 효과 take action 조치를 취하다 address 해결하다 처리하다 다루다 대응하다. In the summer of 2022, 2022년 여름에 during the worst drought 최악의 가뭄 동안 500년 만에 유럽에서 500년 만에 최악의 가뭄 동안에 a stone known as a hunger stone 까지 주어네요. 기아석으로 알려진 한 돌이 발견되었어요. 체코 마을에서 엘베 강을 따라. 그 돌은 자, 이게 왜 또 줄쳐놨죠? 자, 이게 지금 뭐 때문에 해놨지? The stone. 아, if 때문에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그죠? 조건 부사절 속에 접속사 if라면. 자, 봅시다. 요게 주어고 요게 동사고 요게 목적어인데 목적어가 이거예요. A sentence written on it까지가 목적어고 목적어 겸 이게 선행사예요. 전체가.
봅시다. 그 돌은 가지고 있었어요. 요 it이 돌이겠죠. 그죠? 그 돌에 쓰여진 하나의 문장을 갖고 있었어요. 그 돌에 쓰여진 문장, 요게 선행사예요. 요게 선행사. 그 문장은 선행사고 that이 관계대명사잖아요. 쓰여 있었어요. 뭐라고 쓰여진? 이렇게 되겠죠. If you see me, 나를 보게 되면 then 그때는 울어라. 라고 쓰여져 있는 돌 위에 쓰여진 문장. 이 전체가 이 문장이 되는 거죠. 그죠? 문장을 그 돌이 갖고 있었어요. 그 돌에 그래 쓰여져 있다는 거죠. 나를 보게 되면. 이 돌이 왜 그렇게 되냐면 이 돌이 강 속에 있거든요. 가뭄이 되면 어떻게 돼요? 강물이 점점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 강 수위가 떨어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돌에 쓰여진 글이 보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나를 보면 울어라. 이 말은 이 그 강물 속에 있던 그 글이 나타났잖아요. 그러면은 가뭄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잖아요. Hunger stones found in rivers across Central Europe. 중부 유럽 전역에 걸쳐 강에서 발견된 그 기하석은 일반적으로 underwater, 물 속에, 그죠? 물 속에 수중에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drought occur, 가뭄이 나타나고, 그죠? 그 다음에 물 수위가 수위죠, 그죠? 수위가 감소할 때 이 돌은 보이게 됩니다. 그 기하석 돌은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 돌들이 bear 가지고 있으니까요. The records of the past severe droughts. 지난 심각한 가뭄에 대한 기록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가뭄들은 유발합니다. 뭐를 유발하냐면은 줄어든 수확량, 그 다음에 식량 부족, 그리고 기아를 유발합니다. 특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The poor는 poor people이죠. 그죠? Poor people. 요까지가 주어입니다. 기하석에 있는 그 글귀들, 말들은 믿어집니다. Be believed to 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Be believed to, be believed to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에 be believed가 있는 거예요.
기하석에 있는 그 말 글귀들은 여겨지는데 이러한 어려움에 대하여 경고하는 것으로 그리고 urge 목 to 사람들에게 준비하라고 촉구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Believed 뒤에 to 1, to 2가 됩니다. Considering the continuation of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의 지속을 고려할 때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이 전체를 경고하죠. 우리가 직면하는, 이게 선행사죠. 선행사 겸 주어죠. 그죠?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네. 우리가 직면하는 그 상황은 not only but also 단순하고 때때로의 가뭄일 뿐만 아니라 심각한 가뭄인 것입니다. 심각한 가뭄이 또 선행사예요. That could persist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심각한 가뭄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기후변화의 지속을 고려하면 전문가들은 경고하는데 우리가 직면하는 그 상황이 단순하고 때때로의 단순한 그리고 때때로의 가뭄일 뿐만 아니라 수십 년간 지속될 수 있는 심각한 가뭄이라는 것을 경고합니다. 자, 또 이 왜 또 줄 꺼놨을까? UN은 has predicted, 예측하였어요. 이 전체를 예측하였습니다. 2050년쯤에 세계 인구의 75%가 겪을 수 있어요. suffer from으로부터 고통받을 수가 있어요. The effect of drought, 가뭄의 영향으로부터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Unless 접속사죠. 접주동. 만약 이 동이죠. 그죠? Take an action이 조치를 취하다인데 중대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면 뭐 하기 위해서, 부목이죠. 여기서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 하기 위해? 기후 변화를 해결하기 위해 중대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면, 그죠? 취해지지 않는다면 유엔은, 다시 할게요. 유엔은 예측하였습니다. 2050년까지 75%, 세계 인구의 75%가 가뭄의 영향으로부터 고통받을 수 있다고. 만약 기후변화를 해결하기 위해 중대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 끝났습니다.